십자가의 삼중 고통. 에, 세상의 고난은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는 역사적인 유산을 남깁니다. 아놀드 토인비는 세계 역사상의 우수한 문화, 문명을 고난의 역경의 소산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인류를 위한 모든 고난 중에 가장 유익한 고난이죠. 모든 사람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는 최대의 사건입니다. 그러기에 이 고통의 크기가 굉장히 큰 고통입니다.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이 삼중 고난을 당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동참함으로써 이 고난 주간에 우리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은 학생이 배우는 길은 학교에 가야 되고, 물고기를 잡는 어부들은 물로 가야 되고, 인간의 활로는 십자가로 가야 되는데, 그 평양 감옥에 계셨잖아요. 그 감옥에서 영문 밖의 길이라는 십자가를 명상하시면서 가시를 짓밟고 또 결국은 십자가의 제단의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주님이 하늘 영광 보좌를 내려놓고 이 세상에 오신 것부터가 고난의 시작이었어요. 하늘 영광 보좌를 다 버리시고 식민지 나라에서 태어나는 것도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가난하고 천대받는 목수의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집 없이 산에서 기도를 지내시고 행로에 고나셨으며 식사할 겨를도 없이 죄인들과 병자, 귀신 들린 자, 슬픔 당한 자들을 돌보시면서 전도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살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어야지만이 열매를 맺습니다. 살아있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오늘 삼십오 절에 보면은 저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랬습니다. 자, 일 세기 로마 시대에 이 십자가의 형은 극형 중에 극형이었어요. 살인자들, 흉악범들, 아주 반역자들을 가해지는 형벌입니다. 뭐 단두대는 고통이 없이 그냥 끝나요, 죽음이. 그런데 이 십자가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을 겪게 해서 죽게 만드는 몸부림치게 한 아주 잔인한 사형법이죠. 그래서 시세로는 십자가형을 이 세상에서 가장 잔인하고 소름 끼치는 사형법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기도하시고 체포가 되죠. 그리고 끌려다니면서 신문을 받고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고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거의 탈진이 됐는데도 또 십자가를 지워서 계속 골고다 길로 어, 끌고 갑니다. 나중에는 쓰러지고 쓰러지니까 구레네를 대신 십자가를 지워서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에는 주님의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촛밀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이틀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사망의 진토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자, 예수님께서 왜 이러한 엄청난 고통의 잔을 마셔야 됩니까? 자신이 뭐 잘못이 있나요? 자신이 죄가 있습니까? 없어요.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죄와 허물 때문에 고통을 당하셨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나의 죄 때문에 고난의 십자가, 이 저주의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은 골고다 즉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아니하시더라. 이 쓸개탄 포도주는 진통제예요. 진통을 멈추게 하는 마취 효과가 있는 이것을 맛을 보시더니 거절을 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상태는 양손과 대못이 박혔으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가시관이 콱 찔러대니까 여기서 피, 혈관이 터져가지고 피가 지금 솟구쳐 나오는 이 고통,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경감시킬 수 있는 것이 쓸개탄 포도주, 마취제를 투입을 하면은 조금 덜해집니다. 그런데 이것을 로마 군병들은 자꾸 마시려고 그러고 예수님은 안 마시려고 그러고 실랑이를 벌인 거죠. 자, 만일 우리가 주님의 처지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가 살아오시면서 큰 고통을 느껴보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당한 그러한 고난을 한번 당해보셨습니까? 아, 이게 우리 배승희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 수술을 하는데 이게 마취가 안 돼가지고 무통이 안 돼서 없이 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막 그 다음날 되는데 얼마나 아픈지 너무너무 힘들었다 그러더라고요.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잖아요. 예수님도 이 십자가에서 이 쓸개탄 포도주를 거절하시면서 다 고통을 담당을 하셨어요. 자, 이 고통은 온전히 감당해야지만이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궁극적인 목적인 인류 구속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인간들이 겪는 이 고통과 죽음의 공포를 몸소 체험하시는 거죠. 그래야만이 영원한 구주요 중보자로서 우리 성도들의 고통을 가장 잘 이해하고 가장 우리의 모습을 가장 잘 아시고 위로해 줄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자, 주님은 이 육체적 고통을 친히 다 담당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처럼 극심한 육체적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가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탈진된 상태에서 걷기도 힘든데 갈보리의 산상에 올라오니 악당들이 주님의 옷을 다 발가벗깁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 누인 채 사지를 결박하고 양손과 발에는 십오 센티미터나 되는 못을 갖다 팍 내리치니까 뼈가 부서지면서 피가 터져나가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이것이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을 고통을 당하신 거예요. 몸부림치면서 내가 목마르다, 목마르다. 옆구리는 칼과 창에 찔리셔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셨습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우리가 십자가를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항상 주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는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다시는 죄의 자리에 서지 않도록 우리 성령의 능력에 힘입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한 고난이 육체적인 고난뿐만 아니라 더 어려운 정신적인 고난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 이하에 보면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가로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멸시 조롱을 하고 모욕을 합니다. 머리를 흔드는 것은 아주 심한 조롱을 하는 거죠. 그들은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며 신음하고 있는 예수님을 향해서 온갖 욕설을 퍼부대고 저주를 쏟아붓고 비방과 희롱과 모독적인 말을 했습니다. 너 성전을 헐고 있는 자여 삼 일 안에 다시 한번 세워봐라. 예수님을 자꾸 비하하기 위해서 계속 떠들어댑니다. 자, 그런데 이 말은 놀랍게도 실제적으로 다 성취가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육체로 성전이라고 말, 육체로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전된 육체가 지금 허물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렇게 나와요. 이 말은 광야에서 예수님이 시험당할 때 마귀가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렇게 시험을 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람 속에 있는 공명심을 이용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좌초시키려는 마귀의 계략을 답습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람에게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이적을 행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해 주셨어요. 그런데 다가오는 것은 모욕과 손가락질과 저주와 비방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일 절에 보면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가로되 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고 그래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한결같이 예수님을 희롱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도 희롱하고 지금 종교 바리새인 서기관들도 희롱을 하고, 자, 자신들이 그토록 미워하던 예수에 대한 십자가의 처형이 이루어지자 마치 어린 아이가 천박하게 장난을 치듯이 계속해서 조롱을 합니다. 자, 그들은 자신의 기득권을 잃어버릴까 봐 예수를 재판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거예요. 응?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이스라엘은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가리키는 명칭인데 본문의 표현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표현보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보내신 왕이라는 의미보다도 더 잘 살아난 표현이죠. 그래서 대제사장, 서기관들, 장로들이 이런 표현을 한 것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짓밟고 뭉개는 거예요.
조서 섞인 표현. 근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이것이 진정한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주님의 정신적인 고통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고통이죠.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에 보면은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훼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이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것, 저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아나이다. 자, 군인들이 예수님의 겉옷과 속옷을 모두 벗기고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었습니다. 자, 우리 주님은 벌거벗긴 채 만민이 보는 앞에서 나무에 달렸습니다. 좌우에는 흉악한 강도가 달려요. 왜 그렇게 했겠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두 강도의 두목인 것처럼 꾸며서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서 아주 저주스러운 십자가에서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스승을 버리고 다 도망을 쳐버렸어요. 삼 년 동안 그렇게 모든 걸 쏟아부어서 지도하고 가르치고 수고를 했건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려고 할 때는 다 도망가 버렸어요. 갈릴리의 소수의 여자들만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 앞에서 못 박히는 그 모습을 마리아 어머니가 보고 있잖아요. 예언하기를 칼로 네 마음을 찌르듯 하는 날이 올 것이다 그러는데 지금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릴 때 그 마리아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어요. 칼로 도려내는 것 같은 그 고통을 느꼈을 거예요. 나무에 달린 채 숨을 헐떡이면서 피를 흘리시면서 창백한 얼굴로 혼절까지 하는 제가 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요한아, 내 어머니를 잘 부탁한다. 효도의 말씀을 하세요. 자, 우리 주님이 겪으신 이 정신적인 이 고통, 통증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감내해야 할 수치심과 모욕감과 육체적인 고통과 이 정신적인 이 고통은 이루 말로 할 수 없는 조롱과 무시를 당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세요. 그래서 만일 주님께서 이러한 정신적인 고통을 당하지 않으셨다면은, 희생과 인내를 보이지 않았다면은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어요? 내가 어떻게 천국 백성이 될 수 있겠습니까? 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걸 친히 자신이 다 담당을 하신 거예요. 음? 많은 사람들이 요즘 정신적인 고통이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잠을 못 자기도 하고 이게 너무 스트레스가 강해지면은 아주 완전 사람이 돌아버리잖아요. 미쳐버려요.
자, 예수님이 시비에서 당하신, 십자가에서 당하신 이 고난은 또 한 가지는 뭐냐? 영적인 고난이에요. 영적인 고난은 뭐냐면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음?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이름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면서 막 부르짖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인류의 죄짐을, 내 죄값을, 인간이 받아야 할 죄값의 심판이 이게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내 죄값이 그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내가 받아야 할 죄값을, 내가 받아야 할 저주를, 내가 받아야 할 슬픔을, 내가 받아야 할 고통을 예수님이 다 담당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생각하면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요. 내가 얼마나 이 매일매일 평생 동안 이 지은 죄값을 계산하려면 얼마나 이 고통스러워요. 그런데 이걸 다 예수님이 담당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창세 영원 전부터 영원 지금까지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진 적이 없어요. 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하는 것이 이게 영적으로 가장 큰 고통입니다. 세상에 버림받는 것 엄청난 고통이잖아요. 우리가 가정에서도 그래요. 가족들로부터 버림받아 보세요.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남편으로 버림받고 아내로부터 버림당하고 아이, 부모로부터 버림당하든지 자식으로부터 버림당하면은 이 고통이 큰 거예요. 친구들에게 배신당할 때에 이 배신당하는 이 고통이 얼마나 커요. 그래서 예수님은 창세 이전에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아들인데 인간들이 받아야 할 죄값을 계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요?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못하고 이러한 처절한 고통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도 어두워지고 달도 어두워졌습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를 걸머지시고 말할 수 없는 흉물이 되어서 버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왜? 내 죄값을 계산해야 되니까. 내 죄값을 계산하지 않으면은 우리 백성들은 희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은혜를 평생 갚아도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이 은혜인 거죠. 자, 사십오 절에 보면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십구 절 구 시까지 계속하였다 그랬어요. 온 땅에 임한 어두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예수님의 엄청난 고난을 상징하는 거죠.
자, 우리 주님께서 이때 받으신 영적 고통을 짐작할 수 없습니다. 창세부터 영원부터 완전한 교제를 하시던 예수님이 이 죄값의 죄에 대한 심판이 이렇게 무섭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이 십자가에 의해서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최악의 경험을 하셨고 무서운 이 영적 고통을 아들은 어둠 가운데서 홀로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멘.
자, 주님의 십자가에 전인격적이고 총체적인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육체적 고통, 정신적인 고통, 영적인 이 고통을 당하신 거예요. 자, 뭐 사람들이 십자가 하면은 뭐 손과 발이 양손이 바뀌고 피가 쏟아진 육체적 고통만 생각하는데 사람들도 조롱하고 대제사장들도 조롱하고 온 백성들이 그렇게 예수님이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귀신을 쫓아내고 얼마나 그 일을 많이 하셨음에도 원수가 되어서 죽이는 거 보세요. 이 고통, 정신적인 고통, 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이 고통이 보통 고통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 고난을 받으셨기에 우리가 영생을, 생명을 얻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고난의 뒤에 뭐가 오냐? 부활의 영광이 와요. 다음 주가 부활절이잖아요. 우리가 부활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은 이 십자가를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 십자가의 은혜를 너무너무 크게 깨닫고 나서는 내가 십자가만 자랑한다. 십자가 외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랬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아멘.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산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이 고백을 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백성들은 누구나 이 십자가의 고난을 피하고 싶어요. 그런데 기독교 복음의 중심은 십자가이고 십자가의 중심은 고난과 죽음입니다.
아멘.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난도 싫어하고 죽기를 싫어합니다. 근데 고난과 죽음을 싫어하던 베드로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예수님 모른다고 도망가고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까지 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다시 하나님은 그를 회복시켜 주세요. 예수님이 포기하지 않고 또 찾아가가지고 고기 잡으러 간 베드로를 찾아갔었어요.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없습니다. 예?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봐라. 백신세 마리 고기를 잡게 하고 기도해야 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야 돼. 그래서 오순절날 기도하다가 성령의 은혜를 받고 그 위대한 사도로 쓰임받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아무리 배신자도 다 받아들이고 포기하지 않으세요.
아멘.
신앙의 철이 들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아멘.
자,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기뻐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야, 너희들을 내 이름 때문에 핍박하고 거짓으로 거스리고 아, 힘들게 할 때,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들은 한바탕 싸움하라 그러지 않았어요. 즐거워하고 기뻐해라. 왜? 너희의 상이 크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나중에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이 고난, 야, 현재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가 없다.
아멘.
그러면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주님의 남은 고난을 자기의 몸된 육체에 채우겠다는 거예요. 바울이. 아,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사랑이 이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걸 깨닫고 나서는 내가 예수님 남은 고난을 내가 다 육체, 이 몸이 부서져도 내 육체에다 다 채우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의 천당이 내 천당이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 부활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영광이 내 영광이 되고, 예수님의 승리가 내 승리가 되어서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해 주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면은 우리가 내 건강, 내 시간, 내 재산, 내 모든 것을 다 바치고 헌신해도 헌신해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일평생을 다 예수님의 이 보화를 발견하고 거기다 다 쏟아부었잖아요. 그렇게 똑똑하고 세상적으로 잘 살 수 있는 사람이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맨날 얻어맞고 감옥에 들어가고 매맞고 그 고난을 당해 육체에다 다 채우셨습니다. 왜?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나는 결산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내가 상을 받을 것이다. 그걸 바라보면서 끝까지 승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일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았으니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의 부름의 상을 위해서 푯대를 향해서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잘 달려가시기를 축원합니다.